두콩앱입니다. 말하시죠. 알 수 없는 자입니다. 오늘은 악마의 스크립트를 가져왔는데 이게 아마도 전부 다일 거예요. 그죠? 이걸 소개할 건데 먼저 뭐부터 소개하고 싶습니까? 뭐부터 하고 싶습니까? 음, 모래? 알았습니다. 순아순아 모래 열매, 열매 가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자꾸 이거 맞히네. 안녕하세요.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래헤비는 지금 상대방이 튕길 수도 있어요. 그걸 조심하기 바랍니다. 모래헤비 안 튕기네요. 모래폭풍. 모래폭풍 해도 될까요? 이 번 쓰지 말아주세요. 아, 모래폭풍 말하는 거죠? 아닌가? 파전. 여기에 주민도 있고 주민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폭풍. 뻥. 상자 안에 주민 넣어놓을게요. 소환하시죠. 나, 낮춰야죠. 어, 됐습니다. 어. 난 모래헤비. 모래폭풍. 뿅. 바이바이. 턱. 어, 죽죠. 파잔. 네, 다음 거 가보실게요. 네, 다음은 뭘로 할까요? 음, 피카, 아, 키자루. 맞죠? 음, 맞군요. 일단 청청검 데미지 십일짜리 같아요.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데미지 한 팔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양이 한 방이고, 하나, 한 대, 두 대, 어, 한 대, 두 대, 아, 떠났네요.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죄송합니다. 난 아마테라스. 팡! 아, 터지죠? 야스타미노가 타마.
야탄가감이 다들 아, 아시지? 하늘 보고 하면 날아갑니다. 퓨. 잠깐만요. 여러분, 와이파이 잘 되는 걸로 알았어요. 야스타미노가타마. 아, 야타나고 그랬네. 야스타미노가타마. 아마테스 연소로파. 야테고를 뿅. 다음 거로 뭐, 뭘 해볼까요? 다음 거 뭐? 뭐 하지? 뭐, 사 번이요. 사 번은 저 오늘 알았어요. 용조건. 용의 숨결. 세파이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조건. 아, 때려야 되는 건가 봐요. 오! 대박! 검은 게 튀네요. 용의 숨결. 우와. 스파이프의 데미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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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여기. 손해주세요.
손.
오, 하나. 좀 날아가겠군요. 하나. 둘. 오. 고무고무 캐틀님인가? 용의 숨결. 용주권 잘 보세요. 펑. 검은 게 생기면서 깨이죠. 제가 무지개. 어이. 다음은 뭐라고 할까요? 얼음? 아, 아오키지? 네, 알았습니다. 그럼 적었네요. 아이스에이지. 빙빙 열매, 얼음, 얼음 열매. 아이스에이지 좀 머리 자를게요. 됐고. 안녕하세요. 아이스에이지. 살짝 렉이 걸리면서 신속이 걸립니다. 아이스볼. 아이스볼. 파르티잔. 받은 페전트 백. <coughs> 아이스볼 쿨타임 됐죠? 아이스볼 A. 페전트 백. 한방. 이, 파르티잔 쿨타임 아이스볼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갇혔나? 갇혔네요. 아니네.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 뿅. 네 심장을 아이스. 아, 주민 한번 소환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스볼! 하면서 아이스볼 걸리죠. 먼저 아이스에이지 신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잔드백. 다음은 뭐랄까요? 아, 이글이글 열매. 이분 이글이글 열매를 좋아해서 이글이글 열매 짱 좋아해요. 얼음에서 만나죠. 주민. 주민 소환하겠습니다. 네, 얼음에서 하시죠. 불주먹 히켄. 뿅. 오, 가려주네요. 딱. 네, 소환해주시기 바랍니다. 히다르마는 절대 꺼지지 않는 불이죠. 물이 없다면 만약에 히켄. 네, 다른 거 많이 써주지 바랍니다. 엔테이 있을 거예요. 엔테이 펑. 이거 쓰면 화염병 무한. 불총. 에이, 불총. 히켄. 쿨타임 쿨타임. 히다르마. 어, 이렇게 보면 태양기 연재 펑. 천천히 떨어진 운석처럼. 잠깐만요. 히다르마 안녕. 어, 다음 네, 가시죠. 다음 뭐 할까요? 미호크. 아, 미호크. 미호크는 검만 있죠? 아, 미호크랑 해적검. 주민 소환해주세요. 좀 멀리 떨어주세요. 호로록 쩝쩝 호로, 어, 해적검 먼저. 뿅. 아, 참격. 이건 참격이 아니고 미호크가 참격이에요.
아, 창형 멋지죠? 보세요. 어디 도망가! 하면서 좀 달라면서 쿨타임 있죠? 검도 쿨타임 있는 거 충분해요. 근데 이번 뭐죠? 다음은 어, 주민 선해주세요. 주민, 잠깐만요. 주민. 한 방이에요. 뿅. 한 방이죠? 이제 잠깐만요. 네, 여러분 먹던 건 다 없었고요. 어인, 우츠미즈, 수샤크, 무시라메, 아 무라시메. 이거 이거는 이거 채팅창 있잖아요. 채팅 이거 이걸로 해야 돼요. 일단 우츠미즈. 참고로 피니님 이해해 주신 거죠? 피니님 거. 네, 주문 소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네, 때리는 소리 나죠? 뿅, 방. <laughs> 때리, 이따가 이 부, 네. 일단 주문 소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츠미즈 밀리나면서 이렇게 데미지가 입죠? 해주세요. 투샤크! 에이. 무라시메. 아, 무라사메. 무라시메군요. 무라사메. 이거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안 됩니다. 미치기만 되네. 이거는 어인철개. 아무도 공격을 못해요. 이건 투샤크. 맞아, 들고 있기만 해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해서 들고 있기만 해도 돼요. 이것도 들고 있기만 해도 신속이 걸립니다. 별로 맞추기 어렵죠? 네, 무라사메. 얘 들고 있다 멈추면 없어집니다. 바로 이것도 투샤크. 되겠죠? 보세요. 잠깐만요. 뿅. 우츠미즈. 짠. 다음은요, 뭐랄까요? 입으로, 아, 네, 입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상 콩이였습니다.